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같이 말씀 함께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열왕기하 9장 27절에서 37절까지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유다 왕 아하시야가 살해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그 뒤에 왕후였던 이세벨이 죽는 내용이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람이 이제 죽는 모습을 이제 유다 왕 아하시야가 보게 되고 이것을 보고 이제 두려워서 막 도망을 가는데 예후가 그것을 놓치지 않고 저자를 없애버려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예후의 부하들이 쫓아가서 아하시야를 죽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아합의 아들 요람왕 제11년에 아하시야가 유다를 다스리는 왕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이제 이 아하시야가 죽임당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하시야는 누구의 아들이었다? 아합의 아들이었다. 아합은 누구였다? 이스라엘을 음란한 죄, 우상숭배의 죄에 빠지게 만든 그런 왕이었다. 악한 왕의 자녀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30절에 예후가 이스라엘에 이르렀을 때 이세벨이 이 소식을 듣고 눈 화장을 하고 머리를 아름답게 꾸미고 창문으로 내려다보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세벨은 누굽니까? 이세벨은 그냥 뭔가 악의 대명사, 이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악하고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음란으로 점철되는데 정말 대명사와 같이 쓰이는 여자예요. 근데 이 여자가 예후가 아하시야를 죽이고 이렇게 자신이 통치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정리하면서 지금 자신을 찾아온 모습을 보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이세벨이 소리를 쳤다. 제 주인을 살해한 시므리 같은 자야. 그게 평화냐. 하면서 예후를 향해서 막 저주의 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막 저주의 말을 하게 됐을 때 예후가 누가 내 편에 서겠느냐? 저 여자를 가만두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clears throat> 궁궐 안에 있던 내신들이 이 이세벨을 창밖으로 던져서 죽이는 내용이 나오는데, 어쨌든 이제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이세벨은 굉장한 권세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스라엘을 우상숭배로 완전히 빠지게 만드는 큰 그런 죄를 범하게 만든 여자인데, 이 여자는 자기가 굉장히 높은 데서 또 지금도 자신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 막 눈화장을 하고 머리를 올리고 막 그렇게 막 화려하게 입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난 아직도 건재하다. 근데 그런 이 여인이 어떻게 됐어요? 결국 내신들에 의해 궁궐 창밖으로 던져져서 그 몸이 추락해서 막 다 터지고 피가 튀고, 그리고 그 시신을 수습하려고 했더니 개들이 그 시신을 다 뜯어먹어서 남은 게 뭐 해골과 뼈만 남았다는 거, 손발밖에 남지 않고 뼈만 남는 상황이었다라고 이 처참한 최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쨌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악이 심판을 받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악을 가지고 높은 데서 높은 채 하는 자들의 최후가 어떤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높은 데 있는 자가 결국은 떨어져서 처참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 이 오늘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또 스스로 높은 채 하지 않고 또한 우리도 악함 가운데 높은 위치에 머물려는 것보다 겸손하게 주님 따라갈 수 있는 이 악한 자들의 최후를 보면서 하나님 제가 높은 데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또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붙들어 주시는 은혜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